가족여행을 갔다고 쳐요. 만약에 해외로 갔고 그 기간이 일 주, 이 주, 삼 주가 된다면 나도 모르게 체납자가 되는 신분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비상주사무실 플랫폼 대표 김경수입니다. 자, 오늘은 집 주소로 사업자를 내면 안 되나요? 비상주사무실을 꼭 사용해야 하나요? 라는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집 주소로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것을 지양해야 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어, 가장 대표적인 부분은 첫 번째로 개인정보 노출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뉴스에도 보도가 됐던 내용인데요. 어떤 온라인 쇼핑몰 판매자가 물건을 판매를 하였고 구매자는 불만이 생겼던 거예요. 어, 열심히 사업자를 검색해서 주소가 나오니까 사업자 주소를 찾아간 거죠. 그런데 이걸 웬걸, 아파트였던 거예요. 자택으로 사업자를 냈던 그 여성 셀러 분께서 너무 겁에 질리셔서 신고를 하셨고, 어, 신고 절차 이후에 알고 보니까 어떤 해코지를 하려는 건 아니었고 반품 관련해서 소통이 잘 안 되다 보니 찾아왔던 거였다 라고 하여 일단락이 됐던 사건인데요. 이런 일들이 보도된 뉴스만 해도 이렇게 있는데 얼마나 자주 일어나겠어요. 사업자 등록을 하시면 사업자 등록 증상 주소가 표기가 되고 또 온라인 통신 판매업을 하시는 경우에 주소 표기가 필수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 주소로 사업자를 내실 땐 아, 내 집 주소가 노출이 다 되고 있구나 라는 부분을 인지하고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건 안 하시는 게 좋겠죠. 어, 또 두 번째는 우편물 관리인데요. 어, 우편물 관리 뭐 별거 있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온라인 사업을 하려는 이유가 뭐예요? 디지털 노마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국세청에서 어떤 중요한 우편물이 왔어요. 꼭 확인을 해야 되는데 가족여행을 갔다고 쳐요. 만약에 해외로 갔고 그 기간이 일 주, 이 주, 삼 주가 된다면 나도 모르게 체납을 하여 체납자가 되는 신분이 됩니다. 세 번째는 사업자 개수에 제한이 있다입니다. 온라인 사업뿐만 아니라 사실 모든 사업을 할 때 단 하나의 사업만 해야 된다는 법은 없거든요. 많은 사업을 시도하는 것이 사업의 성공 확률을 높이는 방법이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다양한 사업을 동시에 많이 시도를 하시는데요. 집 주소로 사업자를 내시게 되면은 개수가 단 하나에 한정되기 때문에 사업자를 많이 낼 수가 없습니다. 또 네 번째는 만약에 내 자가가 아니라 전세나 월세를 살고 있다면 집주인의 허락을 또 받아야 됩니다. 허락과 동의서가 다 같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굉장히 불필요한 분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업종의 다양성에 대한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업종에 따라 비상주 사무실이더라도 등록 불가한 업종들도 있긴 한데요. 어, 단순히 어떤 업종이 된다 안 된다를 떠나서 실질과 본질을 따지게 됩니다. 비상사무실, 말 그대로 상주하지 않는 사무실이기 때문에 상주하지 않고도 영위할 수 있는 업종이라면 되게 가능합니다.
하지만 음식점이나 카페 같은 건 어떻게 될까요? 불가능하겠죠. 해당 오프라인 공간을 꼭 사용해서 음식점을 판매하거나 물건을 판매하거나 하는 오프라인 사업은 또 운영이 안 됩니다. 이런 것처럼 온라인으로 가능한 경우에는 비상주사무실로 대개 모든 업종들이 등록이 됩니다. 두 번째는 다수 사업자에 대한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코워크시티는 전국에 약 백오십 개의 지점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백오십 개의 사업자를 내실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플랫폼을 사용하시는 고객분들께서는 최소 오십 개에서 백 개까지 사업자를 운영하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이분들은 여러 가지 목적이 있겠지만 한 번에 사업자를 빠르게 내서 빠르게 사업을 확장시키는 데 집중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비서 역할인데요. 저희 코워크시티는 엄청 탄탄한 씨엑스팀을 가지고 있기로 유명합니다. 어, 사업자 등록을 하는 과정부터 사업자 등록을 하고 나서 세무, 노무, 법무 관련된 모든 질문에 대해서 플랫폼과 제휴된 전문가들이 직접 답변을 해주기 때문에 내가 어떤 질문에 대해서 마냥 지식인에 검색하는 게 아니라 실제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볼 수 있다는 의지만으로도 도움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제휴 혜택이 있는데요. 사업자를 내고 끝이 아니라 사업을 실제로 하시면서 사용해야 되는 어, 서비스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겁니다. 어, 이를테면 상세 페이지를 꾸미기 위해서 우리는 뭘 쓰죠? 미리 캔버스를 쓰죠. 전자서명을 하기 위해선 모두사인을 쓰죠. 저희 코워크시티 플랫폼에서는 이러한 다양한 업체들과도 제휴를 맺어서 대표님들께서 할인된 금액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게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이러한 제휴 혜택까지 누릴 수 있다는 점, 이 또한 장점이 되겠죠. 사업자 등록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저희 코워크시티 비상주사무실을 사용하는 것도 좋지만 사실 저희가 가장 바라는 것은 대표님들께서 잘 돼서 나가셔서 큰 사무실을 얻으시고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대표님, 오늘도 사업에만 집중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